여러분, 곧 대선이죠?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대선 출마하는 후보 중에 한 명이 코인을 제도권에 넣으려고 하는 행보가 불과 몇 시간 전에 정식 발표됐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 중심에 시바이누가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후보자가 그런 공약을 갖고 왔는지, 그 정책이 얼마나 사실성이 있는지, 우리가 투자하는 코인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 시작 전에 한 가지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은 분들께는 정말 운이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저희 차트일보가 이번 연도 목표였던 사만 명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데요. 이건 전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성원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을 눌러주신 소중한 한 분 한 분께 보답하는 마음으로 오월 한 달간 기존 구독자님들을 포함해 신규 구독자분들 중 선착순 백 분께 오백만 원 상당의 투자 시드 지원을 드리는 특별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저희 차트일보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차트일보라는 저희 공식 채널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숫자 칠 번 그리고 성함과 연락처를 입력해주시고 영상 댓글에도 동일하게 칠 번 구독 완료, 뒤에는 핸드폰 번호 뒷 네 자리까지 입력해주시면 현재 백 퍼센트 무상으로 운영되고 있는 지표 공부방에 초대해드립니다. 이 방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시드 지원 오백만 원과 함께 저희가 직접 제작한 최첨단 매매 지표도 무료로 제공해드리고요. 함께 포지션을 잡아가며 매매 스터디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면 하나하나 도와드리면서 함께 해드릴 예정이고, 수익이 나셨을 때는 고맙다 한마디만 해주셔도 충분히 감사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 방은 금전적인 요구를 전혀 하지 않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공부하기 위해 만든 방이기 때문에 들어오셨다가 정말 도움이 안 된다고 느끼시면 언제든 나가셔도 됩니다. 그만큼 저희가 진정성 있게 자신감을 가지고 운영하고 있다는 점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활동을 무료로 진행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차트일보를 구독자 사만 명까지 성장시키겠다는 목표를 세웠고, 그 여정의 한가운데 벌써 삼만 팔천 명을 돌파하게 되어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입니다. 그래서 채널이 성장하는 만큼 우리 구독자님들께 돌려드릴 수 있는 혜택도 계속 늘려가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혹시 왜 이렇게 큰 금액을 걸고 이벤트를 하지? 라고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 이벤트는 단순한 홍보가 아닙니다. 채널을 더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저만의 투자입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구독자 수만으로 평가하지 않죠. 참여도, 그러니까 구독, 시청, 좋아요, 댓글 이 모두가 반영됩니다. 여러분이 해주신 이 작은 행동들이 채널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강력한 동력이 됩니다. 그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지 않도록 저는 이 시간을 여러분께 직접 투자하는 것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드리는 이 투자 시드 지원은 단순한 혜택이 아니라 저의 진심 어린 감사의 표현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벤트 참여 방법 다시 한번 빠르게 정리해 드릴게요. 유튜브에서 차트일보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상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차트일보 채널이 뜹니다. 여기서 숫자 칠 번 그리고 성함과 연락처를 입력해주세요. 영상 댓글에도 동일하게 칠 번 구독 완료, 핸드폰 번호 뒷 네 자리까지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저희가 구독자 여부를 확인한 뒤 지표 공부방 초대, 시드 지원, 지표 선물 전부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던 가상화폐의 진심인 후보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 이재명 후보의 경제 공약 중 가상자산 관련 정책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가상자산에 대해 전략적으로 수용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가상자산은 현실이며 무시한다고 사라지지 않는다. 미국은 스테이블 코인을 전략적으로 활용하여 달러 패권을 지킨다 라는 발언도 있었죠. 그런데 이 말 그냥 흘러듣기엔 좀 다릅니다. 시바이누 같은 밈코인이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단순한 밈에서 시작했지만 이제는 자체 스테이블 코인, 탈중앙화 거래소, 메타버스까지 확장하고 있는 시바이누의 생태계가 바로 그 전략적 수용의 대표 사례입니다. 즉 이재명 후보의 이 발언은 단순히 정부 주도의 원화 기반 코인을 만들겠다는 것만이 아니라 시바이누처럼 실제 유통되고 쓰이는 민간 기반 가상자산까지 포함해 제도권으로 끌어들이겠다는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발언 하나로 이재명 후보가 시바이누 같은 코인들조차 무시할 수 없는 현실로 보고 있다는 게 드러난 셈이죠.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대한민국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만든다고 해도 실제로 사람들이 쓸지는 완전히 미지수입니다. 이전에 김치코인들은 거의 전멸했고 N사와 K사가 만든 카이아 코인 정도만 명맥을 잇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위믹스는 상장 폐지 위기에 몰리며 국내 프로젝트 대부분이 시장에서 퇴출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죠. 이미 K사도 손을 뗀 상황이고 국내 발행 코인들은 기술도 생태계도 신뢰도 모두 무너진 상태입니다. 그런데도 정부가 나서서 코인을 만들면 잘 될 거다라는 식의 접근은 지금 현실과 너무 괴리된 발상이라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중요한 건 누가 만드느냐보다 사람들이 왜 쓰고 있는가, 즉 실사용처와 생태계가 있다는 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재명 후보의 발언을 곱씹어보면 오히려 진짜 밀어주는 건 시바이누 같은 민간 생태계 기반의 프로젝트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상자산은 현실이다. 무시한다고 사라지지 않는다. 미국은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달러 패권을 지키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제도권에 넣어서 관리해야 한다. 이 발언들을 종합해보면 단순히 정부가 만드는 코인만을 이야기한 게 아닙니다. 이미 존재하고 쓰이고 대중이 모인 코인을 제도권으로 흡수하겠다는 의미에 가까워 보입니다. 이쯤 되면 떠오르는 코인은 시바이누밖에 없습니다. 시바이누는 대기업도 정부도 아닌 커뮤니티 기반으로 탄생한 밈코인이지만 지금은 자체 스테이블 코인, 디파이, 메타버스까지 확장하며 실체 있는 밈코인 혹은 제도권을 기다리는 코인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국내 코인들이 무너지고 정부가 새로 뭘 만들겠다며 선언만 반복하는 이 시점에 이미 시장에서 검증된 살아남은 민간 코인 시바이누는 이재명 후보가 은연중에 언급한 전략적으로 수용할 대상일지도 모릅니다. 이재명 후보는 이번 대선 경제 공약에서 가상자산과 관련해 두 가지를 명확히 밝혔습니다. 첫째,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겠다. 둘째, 제주도에 남는 전기를 활용해 비트코인 채굴장을 설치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 이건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공식 발언입니다.
그가 가상자산에 대해 어떤 시선을 갖고 있는지, 어디에 정책적 무게를 두고 있는지를 분명히 보여주는 지점이죠. 이재명 후보는 시바이누라는 이름을 직접적으로 언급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말한 전략적 수용, 무시한다고 사라지지 않는다, 커뮤니티 기반 자산도 현실이다 라는 발언들을 쭉 따라가 보면 그가 어떤 코인을 염두에 두고 말했는지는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커뮤니티 중심으로 출발해 자체 스테이블 코인, 디파이 생태계, 메타버스 확장, 글로벌 유통 기반, 이 모든 조건을 만족하는 코인은 단 하나, 시바이누입니다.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말은 아끼고 있지만 정책의 방향성과 발언의 구조 속에서 실질적으로 밀어주고 있는 코인은 바로 시바이누라는 사실을. 그리고 최근 위믹스가 해킹을 당하고도 삼, 사일간 공시를 하지 않으면서 결국 신뢰를 잃고 상장 폐지로 이어졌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개별 코인 문제를 넘어서 가상자산 시장에 명확한 법적 기준이 필요하다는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많은 투자자들이 가처분 신청과 탄원서를 제출하며 제대로 된 법과 제도가 마련돼야 한다는 사회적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가상자산 기본법의 정비입니다. 이재명 후보가 앞서 말했듯 가상자산은 무시한다고 사라지지 않는다. 전략적으로 수용해야 한다. 이 메시지는 단순한 선언이 아니라 가상자산을 제도권으로 편입시키고 시장의 혼란을 바로잡겠다는 방향성을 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부터 다시 시작될 코인 과세를 앞두고 있는 지금 이 과세 기준과 투자자 보호장치를 함께 만드는 것이 필수입니다. 아직 이재명 후보가 세부안을 공개하진 않았지만 그의 발언 속에는 제도화를 전제로 한 일관된 흐름이 읽힙니다. 무법지대였던 코인 시장, 이제는 법의 틀 안에서 안정적으로 성장할 타이밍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주식시장 관련 공약도 몇 가지 내놓았습니다. 배당 성향 삼십오 퍼센트 이상 기업엔 세제 혜택, 미만 기업엔 세금 불이익, 상법 개정 추진, 지배구조 투명화, 자사주 소각 의무화로 주가 부양. 딱 봐도 있어 보이는 이야기입니다. 이건 이미 수차례 언급되어 왔지만 제대로 시행된 적 없는 전형적인 선거용 공약들입니다. 재계 반발, 국회 통과 난항, 실질적 효과 부족 등으로 인해 실행 가능한 정책이 아니라 듣기 좋은 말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이런 주식 공약은 유권자를 위한 쇼에 가깝고 정작 정책의 무게는 가상자산 쪽으로 더 실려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필요해서가 아니라 이미 시작됐기 때문에 공약으로까지 내세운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경제 공약인데요. 지금까지 내용들이 이해가 되셨을까요? 마지막 내용도 중요한 만큼 조금만 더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기존의 집은 투자 대상이 아니다라는 입장에서 이제는 현실을 인정해야 한다는 쪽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그래서 내놓은 정책들은 공공주택 공급 확대, 청년과 신혼부부, 월세 지원 및 맞춤형 임대주택. 겉으로 보면 실수요자를 위한 정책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서울 아파트에 대한 수요를 더 자극하는 구조입니다. 공급은 시간 걸리고 집값은 이미 올라있고 지방은 관심도 못 받습니다. 결국 또다시 서울만 오른다는 부동산 시장의 기본 구조가 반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많은 청년 서민 투자자들은 부동산 대신 상대적으로 진입장벽이 낮은 코인 시장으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노린 이재명 후보자는 엄청난 큰 그림을 보고 있는 거죠. 특히 제도권 편입이 논의되고 있고 글로벌 채택이 확산되고 있으며 소액으로도 진입 가능한 시바이누 코인은 이런 흐름에서 대안자산으로 주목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이 구조, 부동산은 현실적으로 닿을 수 없는 목표가 되어버렸고 시바이누 매수, 지금 시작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가 된 겁니다. 정리하면 이재명 후보의 이번 선거 공약은 이전과는 확실히 결이 달랐습니다. 부동산에선 현실을 인정했고 주식에선 듣기 좋은 제도적 개선을 내세웠고 이재명 후보의 관심이 코인 시장으로 쏠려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발언들을 가만히 따라가 보면 가상자산을 전략적으로 수용하겠다는 흐름 속에 암묵적으로 한 코인을 밀어주고 있다는 게 보입니다. 시바이누입니다. 이제는 말뿐인 공약보다 이미 시장에서 실체를 증명한 코인에 주목해야 할 때입니다. 사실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모든 사실들을 알고 계세요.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기 때문인데요. 아무래도 영상을 시청해서 정보를 아시는 것과 소통방에 직접 들어오셔서 정보를 아시는 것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구독 누르시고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 모든 정보 조금 더 빠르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을 누르시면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었죠? 바로 구독자 이벤트인데요. 기간은 오월 삼십일일까지고요. 신규 혹은 기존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선착순 백 명에게 최대 오백만 원 상당의 투자머니를 지원해드립니다. 아무래도 선착순 백 명이다 보니까 오월 삼십일일이 되기 전에 이벤트가 조기에 마감될 수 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제 업비트 계좌를 오픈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제가 아무리 새로 고침을 하더라도 제 계좌의 잔액이 계속해서 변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빨간 네모로 체크를 좀 해놨, 제가 코인으로 수익이 생길 때마다 트론을 조금씩 매수했거든요. 그렇게 매수했더니 수익이 약 삼백 퍼센트 가까이 났어요. 자랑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이유는 여러분들 덕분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백만 원 투자 지원과 함께 구독을 해주시는 분들은 제가 일만 트론까지 드릴게요. 일만 트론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직접 매매를 하실 수도 있고 현금으로 인출을 하실 수도 있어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편하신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 그리고 오늘의 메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아까 저희가 직접 만든 지표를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그냥 신호 아닙니다. 헷갈리지 않게 정확한 판단으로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딱 먼저 보이는 롱, 숏 팻말은 이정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롱이 나오면 조만간 buy signal이 나올 거니까 매수해야 한다. 그럼 반대로 숏이 나오면 조만간 셀 시그널이 나오는 거겠죠?
자, 이제 박스를 보겠습니다. 파란색은 지지, 주황색은 저항, 초록색은 돌파 후 지지, 빨간색은 깨진 지지 후 저항선. 지표 하나로 지지, 저항, 진입, 방향까지 동시에 보여주는 구조예요. 차트 초보자도 딱 박스만 보면 흐름, 감 잡습니다. 캔들 색도 주목해야 합니다. 매수, 매도세를 십 단계 그라데이션으로 보여줍니다. 시장이 강한가, 매도세 약한가, 색깔만 보면 다 보여요. 그리고 이정표 그냥 참고용이 아닙니다. 진입 필터링까지 되는 구조예요. 무의미한 알림 많은 지표 말고 판단을 줄여주는 지표, 이게 진짜 실전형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